22대 총선의 주인공은 이재명이었다. 윤건희 정부, 국민의힘, 검찰, 언론은 이재명 범죄자 프레임을 만들어 융단 폭격을 퍼부었다. 13일의 공식 선거운동 기간 제1야당 대표 이재명은 선거 하루 전날을 포함해 무려 4일을 재판에 출석해야만 했다. 공식선거운동 기간의 30%를 재판에 출석했지만 이재명의 민주당은 사상 최초 야당 과반 의석을 훌쩍 뛰어넘는 175석 압승을 거두었다. 2022년 8월 민주당 당대표 경선에서 77.8%의 압도적 득표율로 당선된 이재명은 지지자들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시종일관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과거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 보여주었던 사이다. 이재명은 사라진 게 아닌가 하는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22대 총선 공천을 앞두고는 이재명 사당화 친명공천이라는 프레임의 공격을 당내외에서 집중적으로 받았다. 이재명과 대선 후보 경선을 치루었던 이낙연 전 대표가 탈당하여 신당을 창당하였고, 김영주 전 국회 부의장과 이상민 의원은 탈당 후 국민의힘으로 입당하였으며 조응천, 이원욱, 홍영표, 김종민 의원이 탈당하였다. 범죄자, 사법리스크, 이재명 사당화 친명공천 등의 온갖 정치적 공격에 더해 1월 초에는 부산 가덕도신공항 부지 시찰 중 괴한에게 목을 찔리는 정치 테러를 당하기도 하였다. 그럼에도 이재명의 민주당은 지역구 161석에 더불어민주연합 14석을 합해 175석의 역대급 압승을 거두었다. 민심은 이재명에 대한 정치적 공격에 전혀 동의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재명 대표에게 강력한 힘을 실어주었다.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답을 할 차례이다. 22대 총선에서 당선된 민주당 후보들은 한결같이 당선 소감의 첫 일성으로 윤석열 정권 심판을 부르짖었다. 윤건희 정권 심판은 국민이 부여한 민주당의 지상과제가 맞다. 그런데 윤건희 정권 심판과 동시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지상과제가 있다. 바로 이재명 정부를 준비해야 하는 과제이다. 22대 총선으로 윤건희 정부에 대한 국민적 심판은 끝이 났다. 국내 언론보다 오히려 외신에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 실정이다. 남은 쟁점은 윤 대통령의 거부권을 무력화시켜 야당 발의 법안과 특검, 국정조사를 추진하는 것, 그리고 어느 시점에 탄핵 발의를 하여 통과시킬 것인가 등의 정치적 행위가 남아있을 뿐이다. 이 지점에서 국민의힘 108석 저지선은 진보당과 조국혁신당이 좌우 공격수의 역할을 맡아 저지선을 돌파하면 되겠고, 민주당은 저지선 돌파에 머물지 말고 차기 민주정부를 준비해야 하는 중차대한 과제가 동시에 부여되었다. 민주당은 22대 총선이 끝난 지금부터 사실상의 여당이라는 마음가짐으로 파탄난 민생경제를 되살리고 굴욕적인 외교관계를 복원하는 데 노력해야 할 것이다. 지난 2년의 잔인한 시간은 윤건희 정권뿐 아니라 국민의힘도 집권당의 자격이 전혀 없음을 입증해 주었다. 이제 민주당이 사실상의 여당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국정을 주도해야 할 것이다. 우선 윤건희 정권 및 국민의힘과 관료사회를 분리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수의 공무원들은 윤건희 정권 2년에 불만이 많다. 문재인 정부 시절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코로나19 대응책을 운영했던 한국의 공무원들이 윤건희 정권 이후 무능한 집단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이다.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 보여주었던 탁월한 행정능력의 소유자이다. 이를 잘 알고 있는 관료들이 서서히 민주당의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며 사실상의 집권당으로 대우할 것이다. 다음으로 민주당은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의 과오에 대해 시급히 점검하고 대책을 수립해야 차기 민주정부를 집권할 수 있다. 총선과 달리 대선은 미래비전을 놓고 경쟁하는 선거이다. 2022년 대선 이재명 후보의 비전 중 기억나는 게 탈모 공약밖에 없었다는 비판을 직시해야 한다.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총선에서 압승하고 대선에서 패배할 수 있는 역사적 과오를 저지를 수 있다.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주요 과오를 중심으로 살펴보자. 첫째, 민주당은 주류의 정치를 서술해야 한다. 더불어민주당은 250만에 달하는 권리당원을 보유한 OECD 국가 중 가장 큰 규모의 정당임을 인식해야 한다. 외형적 당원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용이다. 2008년 2만 명대까지 추락했던 민주당의 권리당원은 2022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연이어 참패하고 당대표가 툭하면 소환조사당하고 대표와 주변인이 수백 차례 압수수색을 받는 상황에서 오히려 급상승했다. 유독 정당 불신이 높은 한국에서 집권당도 아닌 야당에 입당한 당원들의 높은 정치의식은 이번 총선 공천의 당원투표 과정에서 여실히 드러났다. 당원혁명으로 불리는 당원투표에서 현역 국회의원의 40% 이상이 교체되었다. 기존 민주당은 호남과 운동권 세력의 결합으로 전국 정당을 이룰 수 있었다. 호남과 운동권이 상징하듯 민주당에는 저항의 피가 흐르고 있다. 그런데 250만 민주당은 기존의 저항을 뛰어넘는 주류의 정치를 서술해야 한다. 흔히 언론과 정치평론가들이 툭하면 거대 정당의 문제점을 거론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현실의 세계는 중심 정당이 있는 국가의 정치 상황이 안정적이고 그만큼 경제도 발전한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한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중심 정당으로 30년 집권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
그래야 국민이 행복해진다. 둘째, 신성장 친기업 신노동 진보경제 노선을 수립해야 한다. 한국이 윤건희 정권 2년 동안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로 논쟁하고 한중일을 한일중으로 표기해야 한다며 정부가 발표하는 동안 세계는 급격히 변화했다. 두말할 나위 없이 4차 산업혁명의 여파는 이미 우리의 생활 깊숙이 들어왔다. 민주당은 AI 기술혁명 시대에 맞는 신성장 경제 노선을 시급히 수립해야 한다. 20세기 시각으로 좌우를 나누던 시대는 더 이상 유용하지 않다. 현재를 기준으로 적어도 10년, 20년의 미래를 내다보는 진보적 경제 노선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일부 국민들에게 인식되어 있는 반기업적 이미지를 탈피하고 신성장 시대에 맞는 신기업 신노동 정책을 수립해야 한다. 일자리 감소 시대, 기본소득 기본사회 전략은 민주당의 필수 정책이 되어야 한다. 셋째, 개인주의적 인권을 인류 보편적 인권으로 재인식해야 한다. 군부독재 시대, 권력에 저항하던 민주인사들의 보호막으로 여겨졌던 인권이 2000년대 들어 급속히 개인주의적 인권으로 변모했다. 그 결과 인권은 민주당 정치인들을 공격할 때에만 언론에 등장하는 소재가 되었다. 인권은 더 이상 진보의 언어가 아닌 보수의 언어임을 인식해야 한다. 20세기 시각으로 현재의 인권을 방치하면 민주당은 매 선거의 고비마다 사과하고 사퇴하고 근소한 격차로 패배하는 일을 반복해야 한다. 개인주의적 인권은 서구 중심의 시각이고 대륙과 체제 문화, 인종을 넘어 국제사회의 다수가 존중하는 인권의 개념은 유엔의 경제적 사회적 및 문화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과 시민적 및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이다. 개인주적 인권과는 달리 생존권적 기본권, 사회적 기본권을 중시하여 개인의 생존을 확보하여 행복한 생활의 실현을 도모하는 개념이다. 그동안 왜곡 편향되었던 인권의 재정립이 필요하다. 넷째, 유라시아 중심의 외교경제 지도를 그려야 한다. 윤석열 정부가 일본 후쿠시마 핵오염수의 안전성을 홍보하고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지원하는 동안 세계 질서도 급격히 변동하였다. 개전 초기 대다수 언론의 전망과 달리 러시아의 경제는 오히려 좋아졌고 푸틴은 재선에 성공한 반면 우크라이나 알렌스키 대통령은 재선을 장담하기 어려운 사면초가의 상황에 처했다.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침공에 대한 국제사회 규탄의 목소리는 이스라엘 내부로까지 이어져 네타냐후 총리 퇴진 시위가 이어지고 있다.
미국과 유럽의 경기 침체가 지속되는 사이 중국, 러시아, 브라질, 인도, 남아공, 아르헨티나, 사우디아라비아, UAE, 이란으로 구성된 브릭스 BRICS는 전 세계 경제의 40%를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G7과 맞먹는 경제 규모에 근접하고 있다. 한미일 가치동맹만을 외치는 윤석열 정부는 변화하는 세계 질서에 대처할 실력도 이해할 능력도 상실한 지 오래다. 미국 중심의 세계 질서가 변화하며 떠오르는 곳이 바로 유라시아 대륙이다. 러시아, 중국, 인도의 세로축에 가파른 경제 성장을 이루고 있는 동남아시아와 중동의 가로축이 연결되는 대륙이다. 민주당은 유라시아 중심의 외교경제 로드맵 청사진을 국민에게 제시해야 한다. 다섯째, 도덕주의를 탈피하고 실용주의 노선을 굳건히 해야 한다. 이번 선거 막판 KBS 연합뉴스 YTN 등 레거시 미디어는 하루 종일 민주당 양문석, 김준혁 후보에 대한 불법 대출 의혹과 막말 논란을 일방적으로 쏟아부었지만 유권자들은 두 후보를 모두 당선시켜 주었다. 현대 정치에서 정치인은 종교인 수준의 도덕주의자이기보다는 시대적 과제에 얼마나 충실할 수 있는지, 국민의 민생에 전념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여타의 사회 분야와 달리 정치는 사회의 모든 분야를 망라하는 가장 고차원적인 영역이다. 도덕성만으로 정치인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은, 특히 민주당에만 적용하는 것은 옳지 않다. 정치적 올바름 political correctness, PC주의를 주창했던 정의당의 원외정당 전락 사례에서 보듯이 국민들은 특정 단어나 문장 몇 개로 정치인을 단죄하는 세상을 원하지 않는다. 민주당은 도덕주의를 탈피하고 국민의 민생을 중심으로 실용주의 노선을 굳건히 해야 한다.